내가 이제 국회한테 얘기했는데,
안녕하세요. 배우 김학철입니다. 오늘은 정말 우연히
저 서울역 뒤에 남산역 있는데 여기 남산역 옛날 저기 있는데 저, 저 안정이야.
정말 좋은 맛집에 와 있습니다. 이렇게 우연히 발견하는 것도 참 묘미가 있군요. <laughs> 자, 초밥 한번 준비했습니다.
저, 저 문동에 중마동이네.
함께 즐겨주시죠.
중마동, 중림동.
바로 시작합니다.
중마동, 저 넘으면, 그죠?
감사히 먹겠습니다.
그래, 이제 해가지고, 어제, 그저께, 그 갔는데, 전화번호 얘가,
비주얼 시간이 왔습니다. 끝없이 이어지는 초밥의 행진.
이마가, 니 내한테 니 씨발 카카 이거 와놓는데 이거는 전화번호도 안 돼.
이것도 안 보여주면 되게 서운하다고, 잠이 안 온다고 그랬어요.
어? 그러니까 니 살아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전화를 안 보는 거야, 이거.
오늘은 가볍게 청 한 잔 곁들이겠습니다.
이것도 있잖아. 아마 이마하고 내가 얘기했는데 팔월달, 칠월달에 가지고 전화를 해서 이거를 찾아가는데
고맙습니다.
잠시만요.
자,
와사비.
찾아가는
오랜만에
아, 저
찾아다니는
한잔 합시다.
아삭이 안 먹어요.
아, 안 드세요?
괜찮아요.
네.
예.
맛있게 드세요.
내가 이제 이래가 따가지고
예.
오뎅탕.
이 새끼 전화번호도 이렇게 이상한 거야. 뭐 노래 코행민 저랬잖아.
오뎅탕.
노래 소리가 그래 이것도 아닌갑다 하면서 이제 끊는 거야.
오뎅탕.
끊게 지금 전화 왔는 거야. 여보세요. 그러면 이 새끼 또 어느 정도 이상해가지고 누굽니까?
음.
아, 형님 내요 지구가 막 에이 씨발 또 내 저디서 삶이 나오는 거지.
감사합니다.
이래가지고 이제 형님 내가 이와의 카카오 이쪽으로 전화는 했는데 이건 뭐나 이는 또 어, 니 전화 살라고 내가 다 잊어가 딴 사람한테 가고 뭐다 뭐 이래 아 형님 뭐 집에 있어. 가만히 오래 그냥
안녕하세요.
그래가
포장 하나 줄 건가요?
예, 모둠에 하나만.
네. 모둠 사시미?
예.
네, 모둠 사시미 포장이요.
술도 안 먹었지.
영수증 필요하세요?
내가 이마 술 있어 집에 안 그러면 내가 한 병 사두고 가지.
찌 한 잔만 줄 수 있을까요?
어떤 거요?
예.
네.
어? 형 집에 술 있으니까
이거면 돼.
예, 조금 이따가 올게요.
네.
이거 나도 이제 가면 이거
편하세요. 오시면 돼요.
야, 너 이거 술이 있다. 어?
네. 몇 개 드리? 세 개 다 드려요?
아니야, 하나만. 술을 안 드시니까 두
나도 주세요.
두 개?
개.
네.
술을 안 드시니까.
나 알아. 세 개 주세요. 말씀하시고. 내가 이제 딱 가서 딱 그가 포도주 여기 고맙다 고맙다 이 집에 술 있나 가지고 아이 소주는 아니고 응?
와인 있잖아. 이게 뭐 이십 년 전에 이 어디서 나서 가길래. 어. 그래 이거 한 병 있잖아. 혼자 한 병 먹고 그래 이거 한 병 먹을 때 이것도 안 다 하더라고.
이것을 내가 여기다 싹 다 부어가지고 이걸 이렇게. 아, 손가락질을 못 해가지고 이걸 받치는 거예요.
저, 어, 김 있네. 한 개 더 갖다 줘요.
아, 여기 힘 있어.
네.
있어. 어, 더 갖다 줄 필요 없어요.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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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아, 예.
네.
요 사장님만 김 많이 먹고.
네, 그렇게 하죠.
아, 서울도 진짜 오늘 잘 받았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내가 가지고 있지라. 어? 와 오늘 이거
근데, 아니, 표준말을 좀 써.
호주말이 안 되지. 이 호주말 같으면 어떻게.
왜 하지? 와. 와. 또,
아, 호주말이 와요.
이게 표준말도 아니고 표준말 아니고 표준말로 쓰라고.
네, 맛있게 드세요.
언제, 너 이러면, 이러면 되는데. 발음이 이, 안 되겠네.
그거 안 돼?
내가 그래, 서울 사는
짜는 거
사십 년
사또, 뭐, 그래도 사또도, 사또도 혼자 술 먹으면 강, 엄청 강하거든? 나는, 이제 내가 남몰이잖아.
사또 이게 뱀, 이거는 그래도 우리나라네.
어, 어. 남몰이야, 발음이.
야구는
막을로, 막, 술 한잔 먹어봐. 그것도 시끄럽네. 우리 막상 막하죠?
이거는 지 혼자만 이야기하다.
가서 혼자 얘기하지.
이거는 내하고는 안 통하지.
진짜 혼자 얘기해. 그래, 안 통하지.
그런데 이제 내가 이제 술을 한 병 더 먹고 싶다.
라이벌이요.
아, 이제 이게 술 먹잖아. 그러면 내가 이제 막 공격을 하잖아. 하마, 어? 씨발 이거 안 먹으면 뭐 가마. 안 먹어. 그러면 또 지 이야기만 다 듣고 있지.
가만히 입만 하고.
야, 술을 없는데 한 병 시켜야 되겠는데, 가면 집길에.
일찍 먹을까
그래, 내한테 앉아서 못 대답. 딱 네 병 아니면 세 병 다 먹고 이제. 그러면 조금 먹다 먹어.
나도 너무 많다.
이제 누워 뭐, 뭐, 술 먹는데. 또 지키고 마셔
소리 안 통하지. 어, 지금도 술 먹으면 아, 이러다니까.
항상 뭐, 남 이제 이야기나 아예 뭐한다.
예.
지 혼자 얘기하면.
어, 똑같아요. 그래서 내가 봐갖고 처음에 깜짝 놀랄 분들이 그분들.
나, 막, 섭성은 알기네. <laughs> 내가, 이, 어?
예.
술 한잔만 먹어도 자기가
오해하다.
이 빵이 매운 거 같네. 뭐야?
아까 내가 조금 더 들어가지고
생각하니까. 야, 니 몇 년도부터 몇 년도? 어?
아이,
올라가지고 후배 선배 다 찾아가 자기가 어?
그리고 이거를 들고 들어가니까 어느 날 러시아 여자만 고백하면 동호의 남자 원상 고백했어.
아니 뭐, 야, 씨발, 뭐 이런 건 단정을 해야 되는 거 아이가? 어? 야, 고향 사람이 선배고 후배고 니 보고 올라와서 그런 건 단정을 할거 아이가?
어려 보이는 몸에서 많은데 사십 세 자연이
어? 술도 묵고, 어?
어, 이십 세 신입생
니가 보다는 자리 잡고 시키네. 어? 그런 게.
네, <clears throat> 손님 세 분이요.
응? 아웃이래.
와야 돼.
야,
취향 청하가 청하가 유행한 청하가 맛있어.
이런 게, 그런데, 나도, 어? 이렇게, 우리 집에서 다 옛날 다 했.
나는 옛날에 하나도 안 진짜
니 돈 벌어가지고, 씨발, 니 일본, 니 일본 갔다 왔다며. 그러고 와가 공장했다며. 근데 와, 돈은 와, 집을
네, 저 몇 개.
아까 동호하고 동호하고 가 갔을 거야.
화장실 안쪽.
집을,
아니 동호하고 가 갔을 거라고 일본. 동호도 일본 갔어.
이제는
동호, 어, 데리고 갔다고. 동호를 데리고 갔단 말이야.
몰라. 나 사도.
아, 일본 갔다 왔다 가더라고, 자기 말로. 그래, 언제 뭐, 씨발, 내 기계 만질지도 모르는데, 뭐, 근데 막 이빨
제가 사실 제일 좋아하는 게 초밥이에요.
동호를 데리고 이토 데리고 와가지고 그때가 팔십구 년도인가 아마 갔을 거야.
간단하잖아. <laughs> 반찬 여러 개 필요 없어.
동호는 이제 어떤 애 만나 가면
그때가
<laughs>
그때가
사또가 있었어.
제 성, 성격처럼 아주
동호가 어렸을 때, 어? 마산이나 이리 왔는가 봐.
정갈합니다.
그때 만났던 거야.
복잡한 게 싫어해.
아니 이태원에서 만났어.
어? 복잡하게 얽히는 거 되게 싫어해.
그래가지고,
아니야.
사시미 있습니다.
어렸을 때 와가지고 만나가지고 이제 또 어느 날 자기,
아 동호? 아니 동호 몰랐어.
소박하게 사는 것. 이게 제 인생 모토일시다.
자기 말로 어렸을 때 마산 쪽에도 와가지고 그래 이제 알았는데,
아니요. 아니요. 마, 그, 가가 마산애잖아. 근데 동호가 마, 장가온 팔십, 팔십팔 년, 팔십칠 년인가 팔 년인가 팔십칠 년이니까 아마 팔십칠 년 될 거야. 그때 이태원에서 만났어. 그 동호 어리지. 왜? 그 당시.
어, 자기만 그래가지고 다음에 어, 자기가 서로 올라오긴 해.
어, 마, 아니야.
어?
어.
동호가 뭐 제가 아이고,
자기가 내가 데리고 갔는데 뭐.
어, 그럼 자기가
통영이 그 가가 남아 이 옛날 아동 직자 빌려준 애야 자기.
어,
그 그래서 내가 그 하다가
제가 이렇게 술을 따를 때 혼자
아이고 뭐 사또
내가 데리고
혼술할 때도 이 정중하게 따르는 게 되게 인상적이라는 분들이 많아요.
형님 아닙니까? 뭐 가길래 가만 보기네 옛날 자기 내가 똑같아 내한테.
저한테 예의를 갖추는 겁니다.
니 어제 옷 사장은 어제
<laughs> 자기 자신을 아끼지 않는 인간은 남도 사랑할 수 없다는 얘기죠.
옛날에 마산에서
아 마산 아니야?
어, 그래가 서울 와가지고 어? 올라가지고 아이 형님 사또 형님 아닙니까?
보조개가 아주 쓸만해.
자기는 이거 형님 아닙니까? 이래가지고
그건 내가 모르겠는데, 그건 내가 모르겠는데, 내가 알기로는 그때 내가 그, 딱, 이 뒷담 들어오고 가는 이 펀딩 저 차트가 이제 컨테이너가 이동할 수 있어. 그렇죠. 근데도, 응? 동호는 완전 개습이고, 이 염정기 개습이야.
음,
염정, 염정기 옛날에 막 비교할 때 있죠? 어? 그 개습이었다고 동호가. 늦게 뛰고 막, 늦게 뛰고 엄청 빨랐어.
그러기는 뭐, 요 뭐 다, 여기 한 사람, 어, 여기 선거에 뭐 다 아는 뭐, 괜히.
알지.
어, 그렇게 옛날에 자기가 다 옛날에 해가지고 데리고 다니고 다 하고.
알지. 옛날에 이동했어. 알지. 아, 이거, 이거. 이거 이거 또 못 다니고 맨날 바닥에 눈만 깜빡깜빡거리고 폰 안 받다고 깜빡깜빡거리고.
맨날 다 고맙다.
어.
지금도 동생하고 나한테는.
맞지도 않는 걸 얘기하면 진짜 깜빡깜빡 거리고 있어.
냥냥 보고 있나?
그 새끼 눈도 커가지고 깜빡.
니 무슨 뭐야, 이거. 나는 옛날에 지금도 나 내가
옛날에 옛날부터 옛날부터 그랬다고.
홍천상 최고.
강의감으로 이래가지고
에? 로즈가든.
사 년 전인가 오 년 전인가 들어가 강의를 가면 이런 내가
<laughs> 영미. <laughs> 어느 날 자꾸 그 아이디가 영미가 자꾸 막 떠올라.
제가 야이 씨발 문제는 그 혼자 한 번 진짜
눈에 자꾸 이렇게, 에?
그런데 그래도 보면 내가 자기는 뭐 완전 대도 대가야.
자주 보이니까 너무 반갑습니다. 선경. <laughs> 언제 한번 한잔 합시다.
다른 걸 보면 그게 뭐고 그거나.
에? 내가 한번 초대할게.
맞지도 않는 건 그냥 가지고 얘기하면
아, 내가 청소에서 와도
아니 조금만 풀어주면 그냥 또 연락이 올라가요. 그냥 씹어야 돼.
와닥도
자신을 매력적이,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면 매력적인 인물이 됩니다.
옛날에는 뭐 성도 올라가고 어? 인연도 올라가고 타이해가지고 그랬지만 그 타임이 없잖아.
본인이 먼저 인정해야 돼. 그래야 남들도 인정해.
이 성수가 지금 다 이 사람은 아부에서 가는 거야. 응? 더불에서. 더불에서도 아부에서 다음 주에 가고
뭘 아무장에 네 돈인데 뭐 나는 그거 얘기 안 해. 지금도 그냥 빨리 빨리만 해줘.
네, 포장.
나는 그러고 말아 그래.
이게 이제 성수 없이 공짜잖아.
감사합니다. 또 오세요.
그러니까 이 사람들 더부도 알아서 다 하는 거야.
그래, 그래, 그냥 빨리만 정확하게만 해달란 얘기야.
그러니까 여기 보면
나 담배 좀 피고 올게요.
나도 담배 피우고
어?
벌써 약속된 시간이 다 됐습니다. 네.
아니, 아니,
여러분 오늘 차분하게 처음 왔습니다. 처음 온 초밥집에서 그냥 그대로입니다. <laughs> 여러분이 보신 그대로. 와, 놀랍습니다. 제가 눈썰미가 좀 있나 봐. 물론 몇 번 지나가다가 눈여겨받았던 집인데 역시 맛이 폭발. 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대한민국 화이팅, 여러분 화이팅. 코로나에 물러가라. 좋아요와 구독 빵빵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사무하오 대준왕자. 맨날 대준왕자 찾아.